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생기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테리 사건과 예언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예언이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대선이 아니라 하나의 체제가 무너지고 전혀 새로운 정치 질서가 등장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미국의 예언가들, 동양의 예지자들, 그리고 국제 정치 분석가들까지 전혀 다른 배경과 관점에서 말하고 있지만 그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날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이라는 사실은 우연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브랜든 목사, 마이클 스미스 박사, 엘리자베스 윌슨, 그리고 일본의 무라 히로시 분석가까지 이들은 하나같이 한국의 제이십일 대 대선이 동아시아의 균형을 무너뜨릴 만큼 중대한 사건이 될 것이며 선거 당일을 전후해 세계적인 시선이 한반도로 집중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브랜든 목사는 본인의 환상 속에서 모든 여론조사와 예측을 뒤엎는 충격적인 인물이 등장하며 이 인물이 권력을 잡는 순간 한국은 새로운 길로 들어서게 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인물은 기존 정치권의 인물이 아니며 대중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흐름 속에서 폭풍처럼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유력하게 거론되는 인물들은 모두 익숙한 이름들입니다. 김문수, 이준석, 이재명. 하지만 예언자들은 공통적으로 그 누구도 최종 승자가 되지 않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선거는 단순한 정치적 경쟁이 아니라 사회적 붕괴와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 그리고 경제 위기라는 복합 충격 속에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마이클 스미스 박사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부터 유월 초 사이에 대한민국이 중대한 자연재해와 경제적 혼란을 겪을 것이라 분석하였습니다. 여기에 제임스 켄트는 한국은 사월과 오월 사이에 역사상 경험하지 못한 급격한 금융 혼란을 겪으며 이로 인해 사십 대 초반의 새로운 정치 인물이 급부상할 가능성이 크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정해진 레이스가 아니라 뒤집히는 선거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목해야 할 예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불교계에서 오랫동안 내려온 탄허스님의 삼천삼백사십사 예언. 삼천삼백사십사의 통일이라는 이 문장은 수십 년간 해석되지 않았지만 최근 예언 해석자들은 이것이 바로 삼천삼백사십사, 즉 세 번째 삼 년, 네 번째 사 년차라는 시간표를 가리킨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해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에 선출되는 지도자가 향후 한반도 통일과 직접 연결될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탄허 스님은 이 지도자는 권력을 잡자마자 전쟁을 멈추고 민족을 하나로 모으는 길을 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감록에도 흥미로운 구절이 있습니다. 하늘의 별이 사라지고 민심이 갈라질 때 새 임금은 남이 아니라 가운데에서 날 것이다. 이것은 좌우도 아닌 전통 정치 구도와 무관한 중간의 인물, 즉 제삼지대의 인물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정치권에는 그에 부합하는 몇몇 인물이 조용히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여론조사에서 돌연 지지율이 상승하는 김 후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그가 가진 생년월일과 사주적 특성이 일부 예언자들이 말하는 대운의 인물과 매우 흡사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중에서도 흥미로운 내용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는 행복의 이름을 지닌 자가 동방의 나라를 통치하게 되며 그 나라는 불을 지나 빛을 얻으리라고 남겼습니다. 이는 전통적으로 한국과 같은 불확실한 정세의 국가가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질서로 전환하는 과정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되며 현재 대한민국의 혼란과 이천이십오 년 대선을 둘러싼 기류와 상당히 일치하는 구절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은 이 예언들을 단순한 상징이 아닌 정치 흐름의 징조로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은 에이아이, 반도체, 미래 모빌리티, 바이오 등 새로운 국가 산업 전략의 전환기를 맞고 있으며 이 전환의 방향성을 정하는 지도자가 곧 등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싱크탱크인 브루킹스 연구소는 한국의 이천이십오 년 대선은 민주주의 시스템의 진화를 보여주는 실험이 될 것이며 이는 향후 아시아 전체 정치 모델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이라는 날짜는 단순한 투표일이 아닙니다. 정치의 흐름, 경제의 격변, 자연의 흔들림, 그리고 오래전부터 예언되어 온 변화의 신호가 모두 이 날을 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의 이목을 끌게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예정된 격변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역사의 문턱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예언가, 분석가, 전략가, 종교인, 그리고 학자들이 공통으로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를 종합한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동아시아 그리고 세계 질서의 판을 바꾸는 그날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날은 이미 정해졌고 우리는 그 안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당신은 어디에 서 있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이 채널 운영의 희망의 씨앗이 됩니다. 감사합니다.